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학주형입니다. 한화오션이 오늘 장 초반부터 강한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자, 지금 한화오션은 한미 정상회담이 끝난 이후 조선 관련해서 많은 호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투자 경고 또한 안전하게 해제된 상황이죠. 그런데 현재 흐름을 보시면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음봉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서 우리 주주분들이 절대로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앞으로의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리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어떻게 해야 할지 종합적으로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미 정상회담이 있었죠. 이 정상회담에서 조선업에 대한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트럼프가 직접 한국 조선협력 기대감을 언급했습니다. 트럼프는 한국 선박을 사랑하고 구매하겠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죠. 그리고 아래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이번 정상회담에서는 미국이 중국과의 전략 경쟁에서 느끼는 위기 속에서 한국 조선업과의 협력을 강화하겠다는 기대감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일부 선박을 한국과 계약하는 것을 생각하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고, 한국은 선박을 매우 잘 만든다라며 한국의 조선 능력이 전 세계를 리드하고 있다라는 점을 평가했죠. 그리고 트럼프는 또 이런 발언을 했어요. 한국은 또 우리가 다시 선박을 건조하는 과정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일부 조선소를 가지고 우리나라로 오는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다며 한국 조선업계의 대미 투자를 희망했다라고 굉장히 좋은 발언을 해줬습니다. 즉 이 말은 한국 조선업계의 대미 투자를 강하게 희망한다는 메시지를 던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뭘까요? 바로 한화오션은 필리 조선소를 이미 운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휴스턴 조선소까지 거론되고 있다는 점이죠. 즉 한화오션은 이미 미국 내 조선 인프라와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고 앞으로 협력이나 확장이 이루어진다면 직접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가장 유력한 기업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앞으로 더 올라가 줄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처럼 윗꼬리 달리고 이렇게 음봉 나오는 모습에 속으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주가는 하나의 박스권을 형성했죠. 그리고 그 안에서 저점을 단단히 지켜내면서 추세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지금은 눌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한미 정상회담 재료도 그렇고 정책이나 글로벌 모멘텀까지 받쳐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눌림이 나온다? 그럼 뭐겠어요? 개인들의 매도, 차익 실현을 유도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지금 핵심 포인트는 한화오션이 지금 필리 조선소를 운영하고 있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조선업 관련 글로벌 수혜를 가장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기업은 결국 한화오션일 수밖에 없고, 조선업의 대장 자리는 당연히 한화오션이 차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럼 저희가 어떻게 해야겠어요? 지금 이렇게 음봉 윗꼬리를 통해서 의도적으로 개인들의 매도를 유도할 때 저희는 이걸 역이용해서 저점이 잡히는 걸 확인하고 추가 매수, 신규 매수 타점을 잡을 기회로 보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분들께서 이번 기회만큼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한화오션이 이렇게 올랐을 때 같이 체크해봐야 할 종목과 우리가 집중적으로 봐야 할 테마가 있는데요. 우선 가장 먼저 조선 해운 테마예요. 한화오션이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지만 이 흐름은 단순히 한화오션 하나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삼성중공업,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현대미포조선까지 조선 삼 대장이 전부 연결돼 있죠.
또한 해운주 에이치엠엠 역시 반드시 같이 봐야 합니다. 조선은 배를 짓는 쪽이고 해운은 그 배를 실제로 쓰는 쪽이기 때문에 조선이 오르면 해운도 같이 묶여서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방산 엘엔지 테마까지 겹치게 돼요. 왜냐? 한화오션은 단순한 조선사가 아니라 이제 방산과 해양을 동시에 아우르는 기업이기 때문에 글로벌 모멘텀과 정책 수혜가 함께 들어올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해야 할 부분이 뭐다? 의도적으로 개인들을 매도시키려는 이 구간을 잘 역이용하고 실시간으로 대응만 잘해준다면 수익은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개인적인 시간이 따로 있으시다 보니까 실시간 대응이 많이 어려우실 텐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한화오션에 대한 갑작스런 이슈나 급등락 변동성이 와도 주주분들께서 즉각 대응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 자료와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분들께서 번거롭게 일일이 찾아서 분석하실 필요 없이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입장만 해보셔서 실시간 타점과 정보 받아가 보시면서 매매 대응에 최대한 도움이 되어 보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저희 정보방은 주주분들에게 금전적인 부분이나 매매 강요 또한 절대로 하지 않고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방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입장해 보셔서 꾸준히 지켜보시다가 추후에 우리 주주님들이 알아서 그냥 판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 방법은 엄청 간단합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 버튼이 보이실 텐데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정보방 링크가 하나 나올 거예요. 이 링크 누르셔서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아래 보시면 댓글창에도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고정 댓글 입장 링크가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해 보셔가지고 저와 함께 큰 수익 챙겨갈 준비하시면 되십니다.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응원 메시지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